가 있습니다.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하는 방법까지 다. 아! 야! 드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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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7시간 만에 진짜! 드디어 간다! 아, 리아나 가면 안 되는데. 아, 리아나 떠나지 마. 행복해야 돼. 갑시다, 이제. 설마 첫 회에 잭슨이? 그딴 거 없죠. 네. 잠깐만, 야, 느낌 싸한데 이거? 야, 님들 느낌 싸한데요? 설마. 여러분들 지금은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주작이라는 게 없습니다. 아, 난 이때가 너무 좋아. 난 이때가 너무 좋아. 난 이때가 너무 좋아. 난 이때가 너무 기분 좋더라. 그래, 난 이거를 원했어. 과연 누가 있을까? 두근두근.
쭈빼기. 쭈빼기. 쭈빼기.